히브리서를 받는 독자들의 미성숙함으로 인해 경고와 견면을 하기 위해 잠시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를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논지로 돌아와 멜기세덱과 예수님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기 위해 히브리서의 저자는 먼저 멜기세덱이 어떤 이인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이 부분은 조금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그다지 많이 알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유대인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는 낯선 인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조금 어렵게 예수님에 대한 논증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당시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어떤 분이신지 이해하기 좀 더 쉬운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그 여러 고민 속에 히브리서 기자는 이 멜기세덱 인물을 소개하며 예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히브리서 기자는 창세기 십사 장에 기록된 사건을 이야기하며 멜기세덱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이곳 창세기 십사 장에 나온 이후 시편 백십 편 사 절에서만 언급될 뿐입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칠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그돌라오멜과 그와 함께한 왕들을 쳐부수고 돌아오던 길에 사웨 골짜기를 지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살렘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지명의 이름은 이곳 살렘에 살던 여부스 족속의 이름과 합쳐서 만들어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멜기세덱에 대해 오늘 본문 일 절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고 설명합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구 절을 보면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천지의 주재로 부르고 있습니다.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아직까지 살렘은 가나안의 도시국가였습니다. 그런 도시의 왕인 멜기세덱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제사장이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같은 시대를 다루는 욥기의 말씀을 볼 때 이방 사람이라고 칭할 수 있는 욥과 그의 친구들 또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셈의 후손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전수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멜기세덱을 소개하며 제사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만난 멜기세덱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먼저는 창조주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제사장의 역할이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입니다. 복의 내용 역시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가 아브라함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확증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런 멜기세덱에게 아브라함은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줍니다. 이것은 복을 빌어준 멜기세덱에 대한 선물이 아닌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모습입니다. 예물을 받는 것 역시 제사장의 사역이죠. 그 다음으로 말씀은 멜기세덱을 왕으로 소개합니다. 이 절 하반부를 보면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라고 합니다. 멜기세덱, 이 이름이 가지고 있는 뜻은 나의 왕은 의롭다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의의 왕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살렘은 평강을 의미합니다. 그런 곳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을 이렇게 제사장으로 그리고 왕으로 소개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이 되시며 의와 평강의 왕이심을 설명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되심에 대해 히브리서는 서신의 가장 중심 부분을 할애하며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미 왕이라는 주제는 히브리서 일 장에서 소개가 되었습니다. 제사장과 왕이 되시는 예수님, 이것은 의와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속죄 사역을 통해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들을 의롭다 칭해 주시는 그 사역들을 요약하는 신분과 권위입니다. 이것을 전하기 위해 사전에 멜기세덱에 관한 신분의 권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계속해서 히브리서 기자는 멜기세덱에 대해 특별한 특성을 말합니다. 본문 삼 절을 보겠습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삼 절의 말씀은 멜기세덱의 부모와 족보가 없음을, 그리고 시작과 끝이 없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멜기세덱도 그의 부모가 있었을 것입니다. 시작도 있고 끝도 있었겠죠. 그럼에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제사장과 왕으로서의 멜기세덱의 초월성을 강조하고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고 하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의 기자는 이 멜기세덱의 모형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높이기 위한 예증으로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은 예수님을 닮은 복사판으로 이미 구약 시대에 있었고, 그 신비가 이 땅에 실제로 계시된 것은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계속해서 멜기세덱의 탁월성을 강조하기 위해 구약의 상황들을 가지고 사 절부터 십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을 보면 멜기세덱의 높음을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민족의 아버지입니다. 조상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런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전리품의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리고 육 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습니다. 칠 절의 말씀과 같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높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히브리서 기자는 레위로 주제를 확장합니다. 레위 지파, 그리고 그 중에서 아론의 반차를 쫓아 제사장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것은 율법으로 정해진 중요한 규칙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육적으로는 유다 지파에 속한 분이시죠. 그러니 율법적으로는 제사장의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 유대인들, 율법주의자들의 논증에 반증하기 위해서 새로운 반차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아론의 반차를 쫓지 않는 제사장의 반차가 있다는 것입니다. 십 절의 표현과 같이 아직 레위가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을 때 아브라함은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에게 십분의 일을 바칩니다. 그러니까 멜기세덱의 반차가 따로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은 육체에 속한 어느 조건에 따르는 그런 율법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설명한 것입니다. 그동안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오랫동안 신성시되었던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과 대적했던 율법주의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거짓에 흔들리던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을 붙잡고 그들이 소망의 닻을 내릴 수 있도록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공들여서 멜기세덱에 대한 설명과 배경을 이야기함으로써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 그리고 왕되심을 이야기하고자 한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계속해서 멜기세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멜기세덱을 높이기 위함은 아닙니다. 이 땅에서의 모형인 멜기세덱을 통해 대제사장으로서의 예수님을 소개하기 위해서죠. 멜기세덱이 유대인이 가지고 있는 율법을 뛰어넘는 존재임을 밝힘으로써 그 원본이 되시는 예수님 역시 율법에 종속되어 계신 분이 아니라 율법을 초월하여 완성하시는 분으로 소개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흔들림은 당시 히브리서를 받는 독자들에게만 한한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세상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족함을 말하며 성난 질문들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흔들고 있습니다. 세상의 성난 파도는 우리가 온전히 열매를 맺을 수 없도록 온 사방에서 파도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무런 힘도 소망도 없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이 성난 세상의 파도에 휩쓸릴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렇게 불리한 상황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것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죠. 분명한 진리가 우리에게 허락되었다는 것입니다. 결코 변하지 않는 보증이, 그 영원한 보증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기자는 그 당시 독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이 소망이 있다, 이 진리가 너희들 가운데 있다 라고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흔들리지 말고 이 진리를, 이 소망의 닻을 굳게 붙잡아야 된다. 거짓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성경은 분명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확실하게 전하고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멜기세덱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 이 진리를 굳게 붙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를 잇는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붙잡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흔들고 넘어뜨리려고 할지라도 진리이신 예수님을 꼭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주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이 나아가는 길을 가로막고 죽음을 향해 가는 죄의 길로 이끌려고 합니다. 때로는 익숙한 삶의 자리와 신앙의 모습을 가장한 거짓으로 우리를 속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우리를 지키시는 영원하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 꼭 붙잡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 주님을 붙잡고 기도로 나아갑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를 말씀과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나아가도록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만 바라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또한 우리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